하민이하고 은호 모자는 포셀실로 만들었는데요. 복슬복슬. 근데 이게 코가 잘 안 보이다 보니까 그 노아 모자 만들었었던 똑같은 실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먼저 머리 부분 만들고 그 다음에 귀 부분 하는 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매직링으로 시작을 할 건데, 일단 실 잡고 손가락에 한번 감은 다음에 이 겹친 부분 잡고 왼손으로 다시 잡은 다음에 실 안쪽으로 들어가서 가져나오고 기둥사슬 2개, 긴뜨기 할 거라서 긴뜨기니까 감아서 들어가서 가져온 다음에 실 3줄 됐을 때 한 번에 통과. 이거를 10개 할게요. 둘, 감아서 갖고 나오고 3줄 통과, 3개, 4개, 5, 6, 7, 8, 9, 10. 그래서 이제 옆에서 셀 수가 있죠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이 첫 번째에다가 미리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실 당기거든요. 저는 당기고 실 가지고 나오고 가지고 나오는 빼뜨기 한 다음에 기둥사슬 2개. 그 다음 두 번째 단에서는 긴뜨기 하나, 2개씩 한 코에 2개씩 감고 들어가서 가져오고 한 번에 세 줄 통과 긴뜨기를 2개씩, 세 번째 코에도 2개, 이렇게 전체 한 코에 2개씩 해서 총 20코 만들어 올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에서는 기둥사슬 2개 하고 첫 코에 하나, 두 번째 코에는 2개, 다시 세 번째 코 하나, 네 번째 코 2개, 이런 식으로 1, 2, 1, 2 짝수마다 늘리기를 해가지고 20코를 30코로 늘릴게요. 20. 마지막 첫 코에 빼뜨기 하시고, 그다음 네 번째 단에서는 기둥사슬 2개 하시고 첫 코에 하나. 이게 근데 익숙지 않은 분들은 첫 코에 이렇게 했을 때 첫 코에다가 꼭 단수링 표시를 해주시면 덜 헷갈리죠. 그다음 두 번째 코에도 하나, 세 번째 코에 2개 해서 세 번째마다 늘리기. 4, 5, 6, 9, 10, 10 해서 첫 코에 빼뜨기. 이렇게 되면은 10개, 20개, 30개, 40개, 1, 2, 3, 4단까지 하면은 이 동그라미가 이만큼 늘어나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머리 둘레만큼 커졌으니까 그 다음 다섯 번째 단에서는 이중사슬 2개, 한 코에 하나씩 가겠습니다. 그래서 총 40코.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40코 그대로 갔고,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지금 방금 한 다섯 번째 단부터 마지막 12번째 단까지는 한 코에 하나씩 40코로 쭉 가도록 할게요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2단까지 하고 이제 실 적당히 잘랐고 이제 마무리 정리할게요. 한번 씌워보면은 이렇게. 그 다음에 좀 적당하게 접을게요. 이렇게. 이렇게. 이래서 머리 부분은 완성이 됐고 이제 귀 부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매직링 만들어 주시고 겹친 부분 꺼내서 왼손으로 잡고 들어가서 실 가지고 나와서 긴뜨기 할 거라서 사슬 2개 감아서 들어가서 실 가져오고 한 번에 세 줄 통과. 긴뜨기를 7개 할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하고 첫 코 찾아서 실 당기고 실 빼뜨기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 사슬 2개 감아서 첫 코에 하나, 두 번째 코에 2개, 그 다음 세 번째 코에 하나, 네 번째 코 2개. 이렇게 짝수 코마다 늘리기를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 일곱 번째는 한 개 하고 첫 코에 빼뜨기 이렇게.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에서는 기둥 두 개 하고 첫 코에 하나, 두 번째 코 하나, 세 번째 코 두 개, 이렇게 세 개마다 늘리기를 하시고 이제 마지막 10번째 코에도 한 번 더 늘리기를 할게요. 그러면은 10코에서 이제 14코로 늘어났거든요. 첫 코에다가 빼뜨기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단부터는 사슬 두 개 한 다음에 한 코에 하나씩 해서 14코씩을 세 단 더 할게요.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단까지 14코로 쭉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한 코에 하나, 세 단 더 하고 첫 코에 빼뜨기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단에서는 줄이기를 할 거라서 줄이기 하기 전에 뒤집어서 여백 없이 쫙 당겨주고 매듭을 한 두 번 지을게요. 한 번, 두 번 지어서 매듭이 좀 커져가지고 틈으로 안 나가게. 그리고 이 실은 사실은 정리할 필요 없이 그냥 안에다가 넣어놔도 되고. 그래서 마지막 단은 세 코마다 줄이기를 할게요. 기둥사슬 두 개, 한 코 그냥 긴뜨기, 두 번째 코 긴뜨기, 세 번째 코는 줄이기. 그래서 코 들어가서 가져오고 다음 코 들어가서 가져오고 한 번에 네 줄 통과. 다시 한 코, 두 코 긴뜨기 한 다음에 감아서 들어가서 가져오고 들어가서 가져오고 한 번에 네 줄 통과. 이렇게 두 코하고 줄이기를 세 번 할게요. 한 번 더. 한 코, 한 코, 줄이기 하고 나머지 두 코는 그냥 긴뜨기, 뜨기, 긴뜨기 하고 첫 코에다가 이제 빼뜨기를 하시고 바느질 할 거라서 좀 넉넉하게 남긴 다음에 실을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긴 귀를 두 개 만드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랬으면은 이제 귀에다가 위치를 한번 잡아보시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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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이면 되겠죠? 근데 얘를 그냥 붙이면은 그냥 붙여도 되는데 이게 이렇게 구겨질 수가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모양 잡아주면 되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솜을 조금만 넣겠습니다. 많이도 안 넣어도 되고 너무 빵빵할 필요는 없어서 조금만 그냥 모양 잡힐 정도만 이렇게 넣고 돗바늘에다가 위치 한번 잡아보고 이렇게 이렇게 달고 한번 확인. 귀엽다. 이렇게 하고 안쪽 실 정리해주면은 완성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고, 요거 포슬실로 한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잠깐 은호한테 씌워보면 이렇게 좀 차이가 있는데요. 이렇게. 근데 원래 원본이 좀 복슬복슬한 모자라서 포슬실이 더 예쁘기는 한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예쁜 것 같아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은호 모자는 이 하민이 모자랑 똑같은데, 여기는 똑같은데 만드는 방법은 똑같고 한 단만 더 짧게 만드시면 되고요. 왜냐면 이거를 사진을 자세히 보면은 여기가 접힌 부분이 살짝 은호가 더 짧더라고요. 그래서 한 단 덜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귀만 붙여주면 돼서 귀를 보여드릴게요. 매듭을 처음에 짓는데 바느질 할 거라서 살짝 여유 있게 남기고 한 바퀴 감아서 아래실로 들어가서 윗실 가지고 나오고 당기기. 그 다음에 이제 당겨서 실 잡고 사슬 9개, 2개, 3개, 4개, 5, 6, 7, 8, 9. 이것도 너무 땡땡하게 하지 마시고 9개 했으면은 그 바로 다음 말고 그 옆에 여기 들어가서 짧은뜨기 가서 가지고 나와서 감아서 두 줄 통과, 짧은뜨기를 8개, 3, 4, 5, 6, 7, 8 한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다시 올라가는데, 뒤집기 전에 원래는 기둥사슬 하나 사슬을 만들고 가는데 그렇게 하니까 옆에가 너무 울퉁불퉁해져 가지고 그냥 뒤집어서 사슬 안 만들고 바로 첫 코로 들어갈게요. 들어가서 양쪽 줄이기를 하나씩 할 거여가지고 가지고 나오기, 가지고 나온 다음에 짧은뜨기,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코, 세 번째 한 코, 네 번째, 다섯 번째까지 한 다음에 또 마지막 가져오고 가져오고 짧은뜨기, 이렇게 살짝 줄였고, 또 기둥사슬 안 하고 그냥 뒤집어서 가져오고 가져와서 짧은뜨기 2개, 3개, 마지막도 줄이기. 그 다음에 안 하고 뒤집어서 이번에는 4코를 3코로 줄일 거라 그냥 짧은뜨기 하나, 가운데 줄이기, 그 다음에 짧은뜨기 3코 됐고요. 그 다음에 안 하고 뒤집어서 줄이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.
하면 이제 두 코 뒤집어서 마지막 두 코를 한 코로 줄이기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좀 이렇게 돼 있는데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삼각형. 그래서 사슬 만드는 것처럼 쭉 해서 빼면은 매듭 지으면서 끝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실 잘라주고 얘를 이제 뒷면으로 정리하시면은 귀 모양을 이렇게 두 개 만들어서 모자에다가 붙이면 되겠습니다.